계약을 한 일에 대해서는, 한번 계약을 한 일에 대해서는 자신에게 그 계약이 불리해도 지킨다는 겁니다. 한번 계약한 일에 대해서는 자기에게 불리해도 계약대로 일했다는 겁니다. 삼십 장 삼십이 절 사십이 절에 보게 되면 아롱진 것들 점 있는 것들이 나면 네 것이 되고 흰 것은 내 것이 되다 해서 다음에 새끼가 났을 때는 아롱지고 점 있는 것이 다 튼튼하고 좋은 것들이 좋은 것들을 새끼를 낳습니다. 그런데 자기 몫에 흰 것은 다 비실비실한 것들만 납니다. 그러니까 다시 계약을 바꿉니다. 이번 다음에 나는 새끼들은 얼룩한 건 내 것이 되고 흰 것은 네 거가 되자. 그럼 다음에 또 흰 것이 비실비실하고 얼룩얼룩한 건데 비실비실한 거고 흰 것이 좋은 건데 그럼 또 바꿉니다. 항상 계약하는 그 현 시점에서는 언제나 야곱이 불리한 조건 속에서 계약을 맺었습니다만은 결과는 언제나 야곱이 유리했습니다. 여호수아도 기브온 사람들과 속아서 계약을 했지만 그 계약을 여호수아는 어기지 않고 지켰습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했고 태양이 머물게 하는 기적을 보여준 겁니다. 계약서 조건이 내게 유익하다고 그 다음에 결과가 좋고 계약서 조건이 내가 불리하다고 다음에 결과가 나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. 어떻게 상황이 변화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. 계획은 사람이 세워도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.